얼마 전 많은 분들에게 응원을 받으며 큰 화제가 됐던 택배 기사가 있습니다. 살신성인의 정신으로 화재를 진압해 큰 재난을 막았던 분인데요. 그 주인공 정보교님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. 인터뷰 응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
네.
보니까 기사가 막 거의 100개 넘게 엄청 많이 나와가지고.
네, 그 오랜만에 연락 온 친구들이 많더라고요.
네. 그래요?
이거 너냐?
네.
이름이랑 얼굴이 넌데.
네.
그냥 엄마는 왜 그런 일을 했냐?
<laughs> 아, 왜 이러냐. 아, 위험하니까.
위험하게.
또 부모님 마음은 또, 그렇죠.
그쵸. 와이프는 잘했다고 그랬고, 장인어른이 좀 자랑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
엄청. 네. 아, 그러세요?
예.
얼마나 예쁘겠어, 우리 사위가. 최근에 좀 큰 불들이 많았어가지고 이후에 일어난 사고고, 그리고 또 초기에 진압을 잘 해주셔가지고 많은 분들이 좀 관심을 많이 가지신 것 같다.
월요일이었는데 배송을 이제 준비를 하고 배송을 하려고 하고 있었어요.
네.
강북구 번동. 예, 그쪽 그 다세대 주택 있는 데인데, 근데 이제 탄 냄새가 좀 나더라고요. 한 30m 정도 떨어진 곳에서 갔죠.
음.
궁금하기도 하니까 뭐 내가 불을 꺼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간 게 아니라 불 났나?
네. 음. 네.
왜 탄 냄새가 나지 하고 그냥 가봤어요.
네.
갔는데 이제 지붕에서 불이 막 이렇게 올라오고 있더라고요. 조건 반사라 해야 되나? 그냥 자동적으로 뛰었던 것 같아요.
네.
소화기 있는 대로.
아.
최초에는 이제 불 났다고 소리 지르고 119에 신고를 해달라고 제가 했어요.
음. 네, 네.
소화기 들고 가서 지붕 쪽에다 이제 소화기를 쏘는데 좀 높잖아요, 지붕이.
네.
이제 안 되더라고요. 두 개 정도 썼을 때 이게 도저히 안 잡히기도 하고, 그래서 이제 그 계단으로 올라가서 그 2층에서 그 소화기로 쐈어요.
네. 네.
좀 가까이서.
네. 다세대 주택들이 밀집된 지역이면은 굉장히 이제 건물들이 가깝고 이러니까 불이 옮겨가기가 되게, 자칫하면 그 동네가 그냥 불바다가 될 수도 있는.
네, 순식간에 불이 옮겨 붙었어요.
네,
그 처음에는 해당 그 집에서만 불이 났었는데 불 난 집 바로 옆에 한 30cm 떨어진 곳에 또 집이 붙어 있는 구조여가지고 사실 안 되더라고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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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
불이 너무 세게 올라와서 소화기 한 통이면 끌 줄 알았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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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안 되는 거예요.
어,
소화기 하나 쏘고 나서 그 두 번째로 가져갔을 때 그때부터는 그 불이 장난 아니게 올라오더라고요.
어, 네,
하나는 택도 없겠구나. 그 이제 옆에 건물에 가서 이제 세 개를 한 번에 들고 왔어요.
네,
들고 와가지고 이제 또 쏘고, 도시가스 밸브 있잖아요, 파이프.
예, 예, 예.
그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. 그거랑 LPG 가스통이 보여가지고 저거 날아가면은 나도 죽고 다 죽겠다라는 생각밖에 없어가지고 그쪽으로만 불이 안 붙게.
맞아요. 예, 예. 어, 예, 예. 담담하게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되게 긴박한 상황이잖아요. 여기 가스 밸브에 번지거나 가스통에 번졌으면 실제로 목숨도 위험한 상황이었는데.
수송초등학교라고 초등학교 있는 골목이에요.
아, 예, 예, 예.
그때가 오후 4시 조금 안 됐어요.
아, 그래요? 예, 예.
3시 한 그쯤이어서 학생들이 이제 하교하는 그런 시간들이잖아요.
예, 예. 그 자칫 잘못하면 엄청 큰 재난이 될 뻔했었던.
그렇지 않을까요? 제가 그 며칠 전에 그 유튜브에서 가스 폭발 사고 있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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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걸 봤는데 그 장난 아니더라고요.
그러니까.
순식간에 만약에 그 도시가스가 터지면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.
예. 그쵸.
예. 처음에 쐈던 그 1층 그 집에서 이제 사람이 나오시고, 그 2층 올라갔을 때도 거기서 이제 사람이 나오시고, 계속 그냥 소화기를 쐈고 4개 정도 썼을 때 이제 소방차가 다행히 빨리 도착을 해가지고.
예. 소화기의 위치도 잘 알고 계셨었던 건지.
아, 거기서 제가 배송을 거의 4년 가까이 하다 보니까 배달을 맨날 똑같은 데를 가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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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면 이제 그 건물에 이제 소화전 위치나 소화기 위치나.
평소에 좀 이렇게 내가 자주 가는 곳에 어디 소화전이 있고 뭐 어디 소화기가 있고 이런 평소에 좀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
맞아요. 그래야 대처가 빠른 것 같아요. 소방차 온 거 보고요, 그냥 저는 배송을 하러 갔어요.
아, 배송을 그냥 하셨어요?
예. 저도 몰랐는데 거기 계시던 분이 그 CJ 그 칭찬합니다에다 글을 쓰시면서 이게 알려진 거예요.
예. 어.
몰랐는데 그때 제가 소화기 그 젤을 그 분진을 다 뒤집어 쓰고 있었대요.
예.
그냥 저는 그냥 배송 빨리 하고 그 집하하러 시간을 맞춰야 되니까 갔는데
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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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분진을 다 뒤집었다는 게 이해가 되는 게 위에다 대고 쏘니까 이게 다 본인한테 이렇게.
몰랐거든요. 거울이 거기 있는 게 아니니까 하얗게 그냥 그렇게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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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. 어.
집에 가서 와이프한테 얘기를 안 했는데 그 모자를 제가 쓰고 있었어요.
예. 예, 예,
근데 모자 이렇게 벗었는데 모자가 하얀 거예요.
예. 예.
모자 왜 이러냐 이래가지고 잘 모르겠다. 아까 전에 소화기 그 불난데 쐈는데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다.
어.
그러고 넘어갔어요. 그냥 서로 대수롭지 않게.
어.
제 두 눈으로 본 거는 진짜 소방대원분들 진짜 고생하시는구나.
음. 음.
사다리 타고 올라가고 막 미끄러지고 추운데 막 불 끄겠다고 해머 들고 막 지붕 올라가고 좀 감사하긴 하더라고요.
음. 어. 어. 어.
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좀 안전하게 살 수 있는 게 아닌가.
어. 화재 원인도 알고 계신가요?
경찰서에서 참고인 조사를 제가 갔다 왔는데 오래된 난로가 있는데 그 난로가 오래돼 가지고 가스 난로인데 그게 이제 불이 커튼 쪽으로 붙었다고 하더라고요.
아, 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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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거를 켜고 외출을 하신 거예요. 그냥 커튼 타고 불이 올라오면서 이제 그 집 안에서 이제 불이 계속 붙은 거죠. 그게 이제 지붕 밖으로 튀어나오면서 옆으로 살짝 옮겨 붙은 거고, 조금만 더 그냥 냅둔 상태에서 불이 더 났다면은 집이 전체가 탔을 거래요.
아,
소방대원분 얘기 들어보면은 화재 같은 게 진짜 초기 진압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서 제가 뭔가를 바라고 한 건 아니잖아요, 사실.
그쵸, 그쵸. 예, 예. 어, 예, 예.
근데 그거를 누군가 알아준다는 게 그렇게 뿌듯하더라고요.
음, 어, <laughs> 예,
세상이 살만하긴 하구나. 그 일 있고 나서요, 그 사람들이 그 뉴스 잘 봤다고 막 저 소화기 샀어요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
예. 아, <laughs> 어,
그리고 실제로 제가 택배를 갖다 주잖아요.
예, 예.
소화기를 배송을 많이 시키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네, 신기하기도 하고.
아마 이거 지금 보시는 분들도 우리 집에 소화기가 어디 있지? 혹은 없으면 뭐 좀 사다 놔야겠다라든지.
이게 급박한 상황이 왔을 때 이게 생각보다 그 쓰기가 안전핀 뽑고 불길에다 쏘고 바람을 등지고 쏘라 그러는데 현장에서는 그게 잘 안 되긴 하더라고요.
예, 예, 예. 네. 아, 예, 예, 예. 예, 예. 그거 생각할 겨를이 없는.
예, 간단하지만 모르면 할 수 없는, 예, 알고 있는 게 좋은 것 같긴 해요.
음, 어,
그거 하나가 사람 목숨 살릴 수 있는 거고, 예.
그렇죠, 그렇죠.
요즘엔 가정용 소화기도 다 집에 배치돼 있으니까.
네, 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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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안전 교육들이 사실 오래 걸리는 게 아니어서 한두 시간 정도만 이렇게 틀어놔도 진짜 위험한 순간에 엄청 큰 도움이 되니까.
맞아요. 저도 솔직히 필기를 하면서 공부를 한 게 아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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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도 이게 무의식 중에 듣게 되니까 알게 되는 것 같아요.
어,
관심을 조금이라도만 가지면 위급 상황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.
음,
저희도 그 CJ에서 1년에 한 번씩 교육을 다 해요.
예, 예,
화재 교육이랑 안전교육 같은 거 하는데, 불은 초기 진압이 가장 중요하고, 화재 같은 경우에는 그때 이제 그 골든타임이라고 하나요?
예, 예, 예. 예, 예, 예.
네, 그거를 놓치면은 좀 많이 번지고 피해가 크다고 하더라고요.
예, 예. 어,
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 목숨 내 재산 지키는 거니까.
예, 예.
안전한TV 구독이 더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듭니다.